본문 말씀을 한 번 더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육 절, 칠 절, 팔 절 오직 시작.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팔 절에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삼 절 말씀에 가서 보면 넘어지는 담, 흔들리는 울타리가 솔직하게 자신의 삶을 표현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종류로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께는 숨기지 말고 토하라. 다 같이 시작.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누구 앞에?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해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다. 믿습니까? 다윗은 지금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난 중에 있을 때 내가 왕인데, 내가 나라, 나라 다스린 최고의 권위자인데 라면서 자신의 고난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흔들리는 생각으로 주님 앞에 자기의 마음을 남김없이 토했습니다. 실제로 이게 어려운 일입니다.
그냥 하나님 앞에 몇 마디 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될 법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마음을 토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오늘 이 본문에 마음을 토한다는 건 얕은 감정, 이 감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심청 있는 깊은 곳에서 숨김없이 다 끌어내는, 가뭄 때에 여러분 물 한 방울이 얼마나 귀합니까? 저수지의 물을 남김없이 다 퍼내듯이 내 마음에 있는 것 남김없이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것이 진짜 기도다라는 말입니다. 형식적인 기도와 진짜 토로하는, 토하는 기도, 마음을 토하는 기도. 오늘 여러분에게 교안을 다 드리셨는데 추수감사 챌린지 오십 페이지. 이 말씀에 보면 평범한 형제가 좋은 학교 나와서 안정적인 초등학교 교사로 살았습니다. 사람도 좋고 사회생활도 괜찮았습니다. 겉으로 보면 성공한 듯 했습니다. 그러나 바쁘고 편안한 일상이 계속되면서 그에게는 문제가 생깁니다. 문제가 뭐냐? 그 문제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회 생활을 하지만, 기도는 하지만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것이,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때 그는 다시 돌았습니다. 내가 하나님께로 가야지. 그리고 성경 읽기, 성경 공부에 참여합니다. 책을 다 가지셨지요? 방송실 혹시 준비됩니까? 안 돼요? 돼요? 예. 자, 오늘 짧은 내용이니까 오십 페이지. 오십 페이지. 평소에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을 가지고 카메라를 켜시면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카메라 딱 갖다 대면 큐알코드 방송해 주세요. 예. 큐알코드 딱 누르면
다시 공부해서라도 신학대를 갈래요. 열아홉 살 때 소위 말하는 인서울 좋은 대학에 갈 정도로 수능을 잘 보았는데도 교파가 달라서 원하던 신학대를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 다시 공부해서 똑같은 신학교를 전체 차석으로 입학했습니다. 그렇게 원하던 학교를 갔음에도 학교 생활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군대를 다녀온 뒤 남들이 졸업하는 스물네 살의 나이에 다시 수능을 받고 서울교대에 입학해 가장 안정적이라는 직업인 초등교사가 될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초등교사가 된 후 사회생활을 하며 가깝던 하나님과 조금씩 거리가 생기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회가 좋았고 친구들이 좋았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기보다는 세상과 더 가까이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서른일곱 살, 안정적인 초등교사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면서 더욱 세상과 가까워지게 되었습니다. 매주 교회는 나갔지만 제 삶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았습니다. 바쁘다는 핑계를 대며 매일같이 반복되는 쳇바퀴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만난 것이 와이엘씨, Young Leadership Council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호기심 반, 관심 반으로 발을 들였고 크리스천 사업가들의 모임이라는 점에 끌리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도대체 어떤 모임일까 하는 궁금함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와이엘씨 활동을 통해 저의 신앙생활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현실은 그대로였습니다. 사업은 더욱 바빠졌고 매일같이 새벽에 퇴근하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매달 와이엘씨 모임에 참여하면서 각자의 바쁜 사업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동행하는 사업가들의 모습을 가까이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삶을 통해 너무 오래되어 잊고 지냈던 나의 하나님을 다시 찾아야겠다는 마음이 강하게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형식적으로, 관습적으로 가끔씩 들춰보던 성경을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와도 큐티 이야기, 성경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신앙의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나의 하나님을 다시 찾고 싶었습니다. 현실은 여전히 그대로였지만 제 삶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분명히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더는 뒤로 물러설 수 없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와이엘씨 모임이 제 삶에 남겨진 하나님의 마지막 보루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삶을 돌아보니 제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돌보지 않으신 부분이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학교에서도 군대에서도 재수학원에서도 하나님은 늘 저와 함께 하시며 도우셨습니다. 임용시험을 준비하던 시절에도, 결혼을 결정할 때도, 교사를 그만둘 때조차 하나님의 세심한 간섭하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사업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수많은 분들을 제게 만나게 해주셨고 그 힘으로 이렇게 살 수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 모든 순간들이 마치 제가 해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사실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이었습니다. 제 힘으로 이루어진 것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저는 아직도 너무나 미숙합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이 세상에 수많은 크리스천 사업가가 있고 그들 각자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저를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시고 결코 저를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앞으로의 인생 여정 동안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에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신 것을 많은 사람에게 나누고 싶습니다. 부족한 저를 이끌어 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사랑합니다.
그렇습니다. 기쁨은 상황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에서 납니다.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관계가 회복되면 기쁨이 회복됩니다. 믿습니까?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면 기쁨이 회복이 됩니다. 고난이 밀려올지라도 그 고난을 숨김없이 가감 없이 마음을 토하십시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 환경, 슬픔, 근심, 걱정도 회복으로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만 반석과 피난처로 의지하자. 우리는 보이는 것에 의존하려는 습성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영으로 사는 우리는 영이신 하나님을 나의 반석, 피난처로 의지하십시다. 칠 절 말씀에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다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시작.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 반석. 여기에 반석은 뭘 의미합니까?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토대, 기초. 우리 교회 건축할 때 땅을 팔 때 반석 같은 청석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원래 이 층, 지하 이 층을 설계했는데 일 층을 줄였습니다. 일 층을 파는데 일 년이 걸렸어요. 일 층 더 파면 이 년 이상 걸리겠다. 이 이야기를 듣는 분들이 야, 서부교회는 반석 위에 세운 교회래요. 그렇습니다. 흔들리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또 하나, 숨을 곳을 말합니다. 광야의 바위 굴처럼 더위를 막아주고 외세로부터 날아오는 화살을 막아주는 그래서 외부 사람들에게 눈에 띄지 않게 숨을 수 있게 하는 그 역할을 바위가 합니다. 반석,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윗은 말합니다. 칠 절 하반절에 나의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기를 축복합니다. 눈을 감고 우리가 호흡을 할 때 정말 공중에서 비행기가 급유하듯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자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교회에서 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집에서 하다 보면 가스레인지 꺼야 되고, 전화 오면 받아야 되고, 벨 누르면 누군지 찾아가야 되고, 집중이 안 됩니다. 그래서 기도는 골방에서 해야 합니다. 집중해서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단 오 분, 단 십 분이라도 나의 전쟁터에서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내 마음을 토하는, 토로하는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 기도 못합니까? 왜 기도 안 합니까? 이유는 하나님의 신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약하다는 거예요. 부족하다는 거예요. 안 해도 되지 뭐. 오늘까지도 지나왔는데 뭐. 앞서 간증 내용과 마찬가지로. 그래서 예수님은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뭐라고? 아무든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내가 다 내려놓고 이 말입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 듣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마음 토로하겠다고 결단하는 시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 지식, 내게 주신 물질, 내게 주변 주신 사람, 내게 주신 피난처 되는 그것들, 그것들 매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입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이 한마디를 기다리시는 거예요. 하나님 찾는다면서 외출하고 돌아오면 통장부터 찾고, 통장아 잘 있나? 그러면 안심하는 거예요. 세 번째 말씀입니다. 시시때때로 의지하며 끈질기게 구하자. 다 같이 시작. 시시때때로, 오늘 했으니까 끝났다 아니고, 이 시간에 오셔서 여러분 기도하셨으면 나가셔 기도하고, 차 타고 가시면 기도하시고, 출근하시면 기도하시고, 식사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시시 시시 시시때때 때마다 따라하십시다. 하나님 의지하고 끈질기게 기도하겠습니다. 팔 절에 백성들아 시시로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서 마음을 토하자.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십니다. 고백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시로는 언제나 틈틈이 반복적으로 이런 뜻입니다. 삶과 기도의 공간을 분리하면 안 된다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기도 끝났다, 기도했으니까 다음 일이야, 아닙니다. 기도와 삶을 분리하지 말라 이 뜻입니다. 믿습니까? 기도가 삶이고 삶이 기도가 되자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하라는 말이에요. 일하다가도, 이동 중에도, 차량 안에서도, 엘리베이터 안에서도, 어디에서도 짧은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육 절 말씀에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은 나의 뭡니까? 반석이, 반석. 하나님이 내 반석이.
불안이 몰려오고 마음의 슬픔이 엄습할 때 소리내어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 주님, 한번 힘차게 외쳐보십시오. 그때 주님이 찾아오셔서 불안을 거두가시고 평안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은 나의 반석, 나의 피난처. 그렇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마음을 토하라. 개역 성경에는 마음을 토로하라. 마음을 토하는 길로 가라, 이 말입니다. 그게 뭐냐? 기도입니다. 미사여구 대신에 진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라, 이런 뜻입니다. 말로만 아니라 마음을 드리라는 말입니다. 얕은 감정이 아니라 깊은 속 있는 그대로 드리라는 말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라. 그동안에 여러분 나를 신뢰하고 나를 의지하지 않았습니까? 물질, 돈, 환경 의지하지 않았습니까? 이후부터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시시때때로 하나님을 붙들어라. 짧아도 자주. 오늘도 아침도 기도하고 오전도 기도하고 밥 먹을 때도 기도하고 출근할 때도 기도하고 돌아와서도 기도하고 침상에 잠들면서도 기도하고 시시로 시시로 기도하는 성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사이는 소통을 전화로 하는 것보다 문자로, 카톡으로 소통을 많이 합니다. 어떤 분은 카톡을 주는데 그 카톡 말 한마디가 가슴에 못을 박는 경우가 있어요. 똑같은 말인데도 여러분 카톡 문자 보낼 때도 이 문자 보내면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떤 영향을 끼칠는지, 하나님께 어떻게 될는지 생각하고 문자를 보내요. 응답해요. 그러면 하나님이 마음의 기쁨을 주십니다. 오늘 칠 절 팔 절 말씀 우리 소리내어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칠 절 팔 절 시작.
한번 따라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의 뭡니까? 피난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역자들 나오시고.